우리는 지금부터 정보기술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DATABASE에 대한 탐험을 시작할 거예요. 데이터가 중요한 이유는 이 데이터를 가공해서 다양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를테면 인터넷에 연결된 웹과 앱을 통해서 소식과 지식을 전파할 수 있고, 빅데이터나 또는 인공지능과 같은 기술을 이용해서 대규모의 데이터로부터 통찰력 있는 분석 결과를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꺼낼 수 있어야겠죠. 이를 위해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첫 번째 수단은 파일입니다. 파일은 장점이 하도 많아서 그 장점을 모두 열거하기가 어렵습니다. 배우기가 쉽고 또 운영체제마다 파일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이메일이나 메신저를 이용해서 간편하게 전송할 수도 있잖아요. 하지만 파일이라고 만능은 아닙니다. 파일은 성능이나 보안이나 편의성에 한계를 가지고 있거든요. 파일이 가진 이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고안된 전문화된 소프트웨어가 DATABASE입니다. DATABASE를 이용하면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고 편리하고 빠르게 보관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상에는 다양한 데이터베이스 제품이 존재해요. MySQL, Oracle, SQL Server, PostgreSQL, MongoDB 등등등. 지금 보고 계신 이 DATABASE 1 수업에서는 이 다양한 데이터베이스를 관통하는 가장 본질적인 기능들을 살펴볼 것입니다. 또 이후에 제작될 예정인 DATABASE 2 MySQL, DATABASE 2 MongoDB와 같은 수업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할 사례에 대해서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여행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에게 필요한 준비물이 한 가지 있습니다. 바로 상상력입니다. 데이터베이스는 거대하고 복잡하고 위험한 데이터를 다루기 위해서 고안된 도구입니다. 이런 데이터를 이미 가지고 계신 분에게는 데이터베이스의 복잡성 따위는 자신이 해결해야 될 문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것입니다. 하지만 데이터베이스를 처음 접하는 분들은 대체로 이런 문제에 직면할 기회가 없었을 것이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가 복잡하고 어렵고 뜬구름 잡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다행스럽게도 우리에게는 상상력이 있잖아요.
상상력을 발휘해서 우리 수업에서 사용할 예제를 크고 복잡하고 위험하게 간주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데이터베이스의 복잡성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공감이 없는 이해는 모래 위에 지어진 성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. 지금부터 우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동작하고 있는 정보기술의 심장, 데이터베이스의 세계를 탐험할 것입니다. 준비됐나요? 출발합시다.